야구 선수들은 포수와 투수가 사인을 잘 맞춰야 합니다. 감독과 선수들이 사인이 잘 맞아야 합니다. 감독이 사인을 보냈는데 선수들이 반응이 없다면 이 시합은 이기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포수가 지금 투수한테 사인을 보내는데 투수가 사인 없이 던진다면 포수가 당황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투수가 사인을 보내는데 포수가 사인을 보내지 않는다면 투수 역시 당황하고 이 시합은 어려워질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사인을 주십니다. 환경을 통해서, 형편을 통해서, 또한 자연 만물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눈과 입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분명히 사인을 보내주십니다. 이 사인에 잘 반응하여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함께 자란 형제가 둘 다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동생은 아프리카에서 의료 선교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형은 이 동생의 생각이, 이 동생의 결정이 너무너무 어리석다면서 자신은 남아서 유명한 의사가 되겠다고, 그리고 많은 부와 명예를 얻고 누리겠다고 했습니다. 아프리카로 떠난 동생은 33년 동안 이 아프리카에서 고생하다가 선교지인 이 아프리카에서 죽었습니다. 가족의 안위를 걱정해서 죽기 직전에 부인과 자녀들 모든 가족을 고국에 보내고 홀로 힘들게 사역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동생이 아프리카 선교의 시조인 데이빗 리빙스턴 선교사입니다. 형은 평범한 결정을 내렸고 동생은 세상이 바라보는 눈으로는 미련스러운 결정이었지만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한 이 동생은 지혜롭고 위대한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다. 우리가 순간마다 어떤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더 위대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을 놓치면 평범한 크리스찬이 되어지겠지만 순간순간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을 제대로 알아듣고 그 사인에 반응하면 위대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크리스찬의 삶을 살고 하늘나라의 큰 영광의 자리를 예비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위대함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 하나님 자녀의 멋진 삶, 사도 바울과 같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하는 지혜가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6절, 17절 보겠습니다. 16절에서 17절까지 마태복음 11장 16절에서 17절까지 신약 17면에 있습니다. 신약 17면에 있는 마태복음 11장 16절 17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저희들이 어린 시절에는 지금은 게임도 있고 핸드폰, 게임기, 정말이지 굉장히 많은 놀이들이 있습니다만 저희가 자랄 때에는 별 놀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만나지 못하면 또 친구들과 만나도 특별한 장소나 또 그러한 기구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결혼식 놀이나 장례식 놀이를 많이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장례식에서 애곡을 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기쁠 때 기쁘고 슬플 때 슬퍼야 하는데 어디서 슬퍼하고 어디서 기뻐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 이 세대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세대는 하나님 나라와 대치하는 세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시대를 사는 개개인이나 혹은 모든 사람이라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몇몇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이 세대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초청하셔도 무감각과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8절, 19절 연이어 우리 같이 읽습니다. 18절, 19절 시작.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를 즐기는 사람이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요한이 와서 금식을 하는데 사람들은 그가 왜 금식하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안 하는 금식을 요한이 하고 있으니까 귀신이 들렸다고 덮어씌우고 욕을 합니다. 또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의 집에서 식사하시는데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비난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은 관심이 아닙니다. 회개의 금식과 죄인들의 아픔에 동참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반응하기 싫어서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난과 불신앙은 같은 뜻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재수생들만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러한 큐티 모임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학생이 평일날 한밤중에 전화를 했어요. 무슨 일인가 놀라서 교회로 오라고 하고 교회로 나갔습니다. 멀쩡하게 생겼고 멀쩡합니다. 아무런 뭐가 없는데 헐레벌떡거리면서 자기네 집이 다 불탔고 할머니도 돌아가셔서 있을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있을 곳을 어떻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의 말과 행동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우선은 하룻밤을 함께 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교회에서 재우기로 하고 아이의 집에 몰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인천에서는 꽤 유명한 일류 학교를 다니는 똑똑한 아이였는데 재수를 하면서 뭐가 잘못됐었는지 그런 소리를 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똑똑한 아이였는데 이런 소리를 했다고 하니까 그 온 가족이 놀랍니다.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당장 데리러 오겠다고 그랬어요. 평소에 그 학생의 아버지가 교회에 가는 것을 반대하고 있었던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선 하룻밤 재울 테니까 내일, 그날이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다음 내일 교회에 와서 뵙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자녀를 만나기 위해서라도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하려는 그러한 저의 마음이었습니다. 드디어 주일날이 되었고 아이의 부모님과 삼촌까지 5명의 식구가 교회에 왔어요. 잠시 들어가 예배를 드리고 아이를 데리고 가랬더니 유치한 소리 하지 마라고 하면서 별의별 소리를 다 하면서 교회에 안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억지로 다른 사람은 놓쳐도 아버지만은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버지의 팔을 붙잡고 성전에 함께 올라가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의 짐을 구실로 오전 예배가 마쳐진 후에 함께 식사를 나누고 오후에 늘 함께 했던 이 재수생들 묵상 모임, 큐티 모임에 아버지도 함께 참여하고 끝나면 데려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 재수생들이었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고, 지혜를 구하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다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붙잡고 가라고 잠언서를 같이 읽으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날은 일부러 다른 구절을 찾아서 그 가족들을 위한 간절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라. 진심으로 공경해야 한다. 부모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은 아무리 욕을 먹어도 예수님을 전하는 것뿐이다. 부모에게 최고의 효도는 부모님을 예수 믿게 하는 것이다 라고 아마 힘주어 그때 당시에 부르짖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사명감으로 열심히 전했는데 그 말씀을 듣는 표정을 보니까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그 5명의 식구들이 전혀 들리지 않는, 전부 딴짓하고 딴 표정을 하고 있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고 전혀 들리지 않는 것을 말씀드린다면 이 부모님들을 재수생들 묵상 모임, 큐티 모임에 참석하게 했어요. 오후에, 주일날 오후에 하던 것이었기에 점심을 함께 나누고 그 부모 가족들을 함께 참여하게 해서 묵상을 나누는 가운데 그날은 일부러 다른 구절을 찾아서 이 가족들을 위한 간절한 메시지를 전했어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 진심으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 부모님을 사랑해야 된다. 진심으로 사랑해야 된다. 부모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은 아무리 욕을 먹어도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힘주어 부르짖었어요. 그렇게 사명감으로 정말 힘있게 힘있게 전했는데 말씀을 듣는 표정을 보니까 이분들은 전혀 들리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울고 웃으면서 천사 같은 표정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잔뜩 화가 난 표정으로 벌을 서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는 교회를 다니고는 있었지만 이 아이는 어머니에게 쉼을 얻지를 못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는 쉼을 얻을 만한 공간이 어머니에게선 찾을 수가 없다고 이 아이는 말해요. 믿지 않는 완고한 아버지와 가족들 사이에서 지쳐버린 이 아이의 심정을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차 한 잔을 대접하면서 아이가 집에 돌아가지 않겠다고 하면서 슬슬 도망다니는데 그런 아이를 달래고 달래서 가족과 함께 돌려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심정을, 그 마음을 깊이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이가 정신이 불안정할 정도로 아프고 힘들어하는 것이 하나님이 피리를 불고 애곡하시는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가족 중에 아무도 가슴을 치지 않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의장하고 외면하면서 왜 아픈지 무엇이 힘든지 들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무감각과 무반응으로 일관하는 이 가족들 사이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지옥 같은 환경인지.
그날 이 아이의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에 반응하지 않으니까 지혜도 없고 내 아이가 아파서 죽어가는데도 도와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에 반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하지 아니하면 지혜가 없고, 그래서 세상이 어찌 돌아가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고, 어디를 가야 되는지, 어디에 서 있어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방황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족들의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 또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사건과 고난, 이것이 그들의 피리소리와 애국소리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피리소리와 애국소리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기를 소원해 봅니다. 나와 상관없는 아무 일로 여기면서 중보기도조차 게을리하는 둔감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아니길 원합니다. 약자의 친구가 되는 지혜도 하나님의 사인에 반응할 줄 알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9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 함께 다시 봅니다. 시작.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도다 하니 지혜는 그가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비난을 했어요. 하지만 이것은 자신도 모르게 진실을 말한 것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우리는 내 옆에 누가 있는가로 옳다함을 얻습니다. 평가가 내려집니다. 사회의 유명 인사인 어느 장로님의 방에는 미국 대통령과 한국 대통령과 유명 인사들과 찍은 사진이 벽에 쭉 걸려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 옆에 있다고, 그런 사람들이 쭉 옆에 있다고, 사진으로 있다고 해서 옳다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혹시 죄수와 장애자와 거지와 찍은 사진을 방에 쭉 걸어놓은 사람도 있을까요?
어느 경제신문의 기사를 보니까 미국 기업에서는 CEO가 사업 동료를 결정할 때에 웨이터 룰이나 웨이트리스 룰을 적용하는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웨이터 룰이란 뭡니까? 당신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웨이터나 다른 사람들에게 무례하다면 그는 좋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원리가 웨이터 룰입니다. 하급 직원에게 거칠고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높은 수준의 리더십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회에서 약자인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오셨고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에도 복음을 전하면서 약자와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사셨습니다. 세리가 많은 돈을 버는 직업인데 왜 약자냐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때 당시에 로마 권력에 빌붙어서 매국노로 손가락질 받고 있었으니 돈과 상관없이 엄청난 약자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손가락질 받으며 소외당하고 비난당하고 가진 것 없는 사람들과 함께 하심으로 옳다함을 얻으셨던 것입니다. 어느 자매님의 간증입니다. 안 믿는 친정의 형제 중에 큰 오빠가 늘 그의 삶에 수치스러운 존재였다고 합니다. 다른 형제들하고는 똘똘 뭉쳐서 사이가 다 좋았는데 이 큰 오빠만큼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꺼내고 싶지도 않고 숨겨두고 싶을 정도로 이 오빠는 고교 시절부터 문제를 많이 일으켰다고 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결혼을 하긴 했는데 올케가 집과 돈을 모두 가지고 도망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 뒤로 오빠의 방황은 더없이 커졌고 혼란스러울 만큼 끝이 없을 만큼 정말 방황하며 살았다고. 감옥을 제집 드나들듯 드나들고 가족들의 생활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런 큰오빠 때문에 이 자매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오빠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너무너무 큰 두려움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 혹여 알까봐 오빠를 만나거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너무 두렵고 근심 걱정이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두려움, 또 고등학교 때 오빠에게 성폭행을 당할 뻔한 기억이 있었던 자매인지라 그때 당시에 정말 하나님이 도우셔서 상황을 피할 수 있었지만 그때부터 오빠는 무섭고 수치스러운 존재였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더더욱 무섭고 수치스러운 존재로 오빠가 자리를 잡았기에 그것 때문에 예수를 믿었지만, 그 오빠 때문에 예수를 믿었지만 그 오빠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너무 두렵고 어려운 일이었다. 얼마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처음으로 그 오빠가 있는 교도소에 면회를 갔다고 합니다. 주위의 사람들의 말을 들으니까 오빠가 늘 성경책을 갖고 다닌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직도 두려움이 많지만 이 큰 오빠를 우리 가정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하나님이 오빠를 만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제가 마음을 온전히 열어 이 오빠에게 찾아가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삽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 중에 함께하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사람의 친구로 오셨다고 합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옳다함을 얻는 지혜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고 계세요. 죄인의 친구로 오신 주님을 사랑하기에 나도 죄인의 친구로 살아가야 한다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사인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 사인을 외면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나에게 증오스러운 존재라고, 나에게 두려운 존재라고, 내가 너무 싫은 존재라고 주님의 사인을 거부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 아이가 가출했다가 돌아왔다 그래요. 이 아이가 가출한 동안 그 교회가 전부 발칵 뒤집혀지고, 그렇지만 목사님의 지혜를 통해서 온 교회가 온 성도들이 중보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이 중보 기도한 것을 알고 가출했다 돌아오고 나서는 교회에 감사하다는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지금도 그렇게 말한다고 해요. 학교는 가기 싫어도 교회에 오는 것은 좋아요. 이런 아이를 가출이나 하는 문제아라고 무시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일련의 일들이 우리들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껴놓고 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사인을 보내시는데도 포기하며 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죄인의 친구라고, 죄를 짓고 있는 그가 친구라고, 어려움 속에 있는 그가 친구라고, 막무가내로 살아가는 그 모습, 우리는 귀찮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은 친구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 우린 문제아라고 두렵다고 무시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 교회는 죄인이 모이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나눌 수 있겠습니까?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오신 예수님처럼 죄인의 친구가 되는 교회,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오신 예수님처럼 죄인의 친구가 되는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거부하는 그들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옳다함을 얻는 우리 순복음 세계로교회 성도들과 가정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악해져가고 험해져가고 나만 나만 이기적인 것이 팽배해져가는 이 시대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 죄를 짓고 있는 저가 내 친구라고, 저 정말 구렁텅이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저가 내 친구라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저가 내 친구라고, 너희들 모두가 무시하고 있는 저 사람이 내 친구라고. 이 사인을 우리가 제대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처럼 죄인의 친구가 되는 교회, 죄인의 친구가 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세상이 거부하는 모두를 우리 끌어안읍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옳다함을 얻는 우리 순복음 세계로교회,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축복합니다. 내 옆에 약자가 누구입니까? 사람들이 만나기도 싫어하고 같이 있기도 싫어하는 분들 찾아가십시다. 안아주십시다. 만나주십시다. 사랑을 주십시다. 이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셔 십자가를 지신 목적이요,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의 목적입니다. 이 목적을 함께 이뤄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요, 예수님의 동역자들이 다 되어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힘 있는 자, 잘난 사람 아니고 가난한 자, 못 배운 자, 무시당하는 자, 지금 현재 사람들이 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자, 예수님 친구라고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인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거부하는 모두를 끌어안고 하나님께 옳다함을 얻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